싸움이야? 나도 끼지. 잡았죠? 다음. 컷! 다음. 짜잔. 안녕하세요. 벡스마스터예요. 드디어 그날이 오고 말았어요. 오늘의 만나인 상대는 제드예요. 항상 제드를 고정ban하고 있었는데 최근 카타의 존재감이 커져서 카타를 고정ban하고 있어요. 룬은 비스켓과 통찰력 아이템은 도란링을 들어줬어요. 근거리 세 마리는 빨리 지워주고 슬로우 푸시 해줄 거예요. 최대한 막타 견제해주고 Good. 제드가 큐이를 모두 써버리면 그림자로 공포를 피해도 딜교할 스킬이 없기 때문에 딜교가 나쁘지 않아요. 하지만 스킬 한 번만 실수해도 손해를 많이 보기 때문에 계속 긴장하고 있어야 해요. 과하게 딜교환하지 않고 최대한 막타를 먹기 힘들게 해줄 거예요. 리신형이 갱콜을 해줬어요. 역갱을 대비해서 와드 하나 먼저 해줄게요. 그림자가 빠졌기 때문에 육렙 찍고 호응할 생각. 아? 그림자가 빠진 타이밍을 리신형이 잘 봐줬어요. Good. 씨에스 차이를 많이 벌렸지만 제드도 톱날 단검을 사왔기 때문에 당장 크게 의미 있진 않아요. 어? 이분형 나이스? 아? 제드가 먼저 가는데? 아? 타워에 있으면 안 죽지 않았을까? Bottom 균형이 많이 무너져 버렸어요. 이번 판은 bottom을 봐주기보다 라인전을 더 신경 써서 할 거예요. 궁극기랑 스펠 빠진 걸 봤으니 압박해주고. 어? 잡았죠? 아, 안 돼, 제발. 와, 큰일 날 뻔했어요. 어? 아니, 리븐형. 와, 리븐형 너무 좋았고, Good. 다시 올라가면서 시야 밀어주자. 어? 아니, 형이 왜 거기서 나와?
가스형이 늦어서 이득 봤어요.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지금 저희 팀 미드 정글이 굉장히 강한 타이밍이에요. 적극적으로 라인 밀고 싸워줄 거예요. 아야. 어? 구도 너무 좋아. 아.
궁 좀 제발.
나는 진짜 쓰레기야. 리신형 너무 좋고. 캬. 이건 조일만 한 것 같은데. 잡았죠? 애쉬 노플. 어? 아, 저걸 못 잡네. 아, 저리가. 어? Good. 형들 내가 미안해. 어? 아니, 리븐 형. 캬, 리븐 잘하는 사람 멋있다. 사이드에 아무도 없는 걸 보면 전령 싸움이 크게 날 것 같아요. 싸움이야? 나도 끼지. 잡았죠? 다음. 헉! 다음. 캬, 캐리. 오래 기다렸지? 초시계 썼기 때문에 조냐 사주고 리븐 형이 top을 먼저 밀고 미드를 조여주고 있어요. 사이드 가는 척 해주고 애쉬 노려줄 거예요. 캬, 이거지. 헉! 어? Nice. Good. 어? 형들 좀 내절 같은데. 어? 캬, 그라형 좋았어? 어? 설마 아니지? 아트 형도 좋았고? 저희가 오버턴을 쓰고 있지만 상대의 실수 때문에 더 이득을 봤어요. 어? 제드 형이 가서 몰하기에는 너무 늦지 않았을까? 사이드에서 안 만나주니까 제드 형이 많이 답답했을 거예요. 잡았죠? 헉! 까비. Good. 제드 상대로 중반 운영법은 사이드에서 안 만나주는 거예요. 사이드 휘둘리지 않고 본대에서 한타를 열어주면 제드가 휘둘릴 수밖에 없어요. Not bad.